얘들아, 마지막 문제 봅시다. 함수의 개수 두 집합 에이비씨 일, 이, 삼에 대하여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를 구하래요. 근데 사실 이거 함수 문제 아니에요. 이거는 확률 문제예요. 우리 중학교 때 뭘 배웠냐면은 선생님이 티셔츠가요 두 개가 있고요. 바지가 세 개가 있어요. 티셔츠 입었다고 바지 안 입으면 안 된댔지? 변태야. 그러면 이 티셔츠 하나에 하나에 바지를 세 개를 입을 수 있고요. 이 티셔츠 하나에 바지를 세 개를 입을 수 있어요. 세 개, 세 개 총 여섯 개 입을 수 있죠. 그러면 그 경우의 수는 티셔츠 두 개, 바지 세 개 어떻게 구하라고? 곱하기. 그래서 선생님이 뭘 했어요? 티셔츠랑 바지처럼 같이 입는 애들은 곱하기를 쓴다 그랬어요. 그럼 봐봐. A에서 일, 이, 삼 이렇게 세 개 선택할 수 있죠. 근데 A가 선택했다고 B 선택 못해요? 아니야. B도 일, 이, 삼 선택할 수 있고요. C도 일, 이, 삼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니까 몇 가지? 스물일곱 가지예요. 이거 헷갈리면은 있잖아, 얘들아. 한 번씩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댔어. 근데 시험에서는 그 짓 하면 안 된다고. 다른 문제 풀어야 돼요. 시간 없어. 이거는 지금은 해보셔도 되는 거예요. 어떻게? 에이비씨가 이렇게 하면 편하겠죠. 일일일 나올 경우, 일일이 나올 경우, 일일삼 나올 경우, 일이일 나올 경우, 일이이 나올 경우, 일이삼 나올 경우, 일삼일 나올 경우, 일삼이 나올 경우, 일삼삼 나올 경우. 선생님 귀찮아서 더 안 할 거야. 근데 벌써 아홉 가지 됐죠? 그러면 너네 더 하고 싶은 사람은 이일일, 이, 일, 이. 막 쓰면 안 돼. 왜냐면은 우리가 하나라도 더 세면 확률이 달라지니까요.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핵심 연습 문제까지 푸시고 질문 있으면 선생님께 문자 주시고요. 여기까지.